그래서 저는 요새 이 우리나라 돌아가는 걸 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게 뭐 이제 꽃도 만개하고 어, 이 날씨도 많이 좋아졌고 꽃샘추위도 물러간 것 같은데 굉장히 우리 주변을 보면은 우울합니다. 이 세상 돌아가는 게 이게 이 좀 잘 개판인 것 같아요. 한마디로 걱정이 많습니다. 어, 우선 어, 이 남북관계는 최악의 상태에 있고 또 한일 관계는 에, 한국이 좀 뭐 대승적으로 나간다는데 더 꼬여가는 것 같고 또 어, 한미 관계는 미국이 뭐 반도체나 이런 것을 보면은 이제 우리를 자꾸 뒤통수를 치는 것 같고 또 한중 관계 보면은 과거에는 또 중국하고 좀 가까운 것 같은데 중국하고 좀 멀어지는 것 같고 근데 정치를 잘해야 되는데 오늘 뭐 정치인들이 여기 안 와 계십니다만은 예, 이게 정, 정치인들이 예, 정말 패거리 싸움이라는 것 같아요. 큰 두 개 정당이 패싸움만 하는 것 같습니다. 소위 가버넌스라고 그러면은 에, 이 정치하는 사람들은 뭐 국가 운영 체계 또 이, 저, 경제하는 사람, 기업하는 사람들은 기업 지배구조. 근데 이게 사실 틀린 얘기죠. 이 거버넌스라고 그러면 사실은 좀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같이 일하는, 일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협치란 말도 쓰고 공치란 말도 많이 쓰고 그러는데, 근데 사실은 세 번째 밀레니엄을 맞이한 이천 년대 들어와서 세계의 선도진국을 막론하고 참 거의 다 사실은 거버넌스 얘기를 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시민사회 얘기도 많이 하고, 근데 지금 뭐 저희 형편에서 보면 시민사회는 많이 위축이 돼가지고 제 목소리를 못 내고 있고, 어, 정치가 독주, 독주를 하고 있고, 또 경제도 또 사실은, 어, 시장의 힘을 빌려서 또 독주하고 있고, 예, 시민사회가 좀 예, 견제와 균형을 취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형편에 있습니다. 이 거버넌스 센터가 할 일이 굉장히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제 저는, 어, 이, 예, 우리가 좀 제대로, 어, 나아가기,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 소위 국가 체제를 혁신해야 되는데 그건 다름 아닌 정치 경제 체제 혁신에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예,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냐? 자본주의하고 민주주의죠. 에, 사실 자본주의하고 민주주의 관계를 보면은 에, 자유주의가 자본주의를 가져왔고, 에, 즉 시장과 부르주아들에 의해서 민주주의가 가져왔고, 또 민주주의가 자유민주주의가, 어, 어, 소위 에, 이 대중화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예, 소위 에, 이, 소위 같이 가, 더불어가는 민주주의가 어, 나아가면서 이제 사회민주주의도 나오고 이제 여러 가지 에, 민주주의가 전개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민주주의가 한계가 있어요. 이게 이 특히 예, 대민주주의는 어, 결국 어, 뽑은 사람이 거꾸로 뽑힌 사람이 거꾸로 뽑은 사람을 지배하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거든요. 또 이제 예, 그런 면에서 보면은 예, 이 대민주주의가 결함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는 결국 어, 여러 나라들에서 포퓰리즘이 자꾸 나오고 어, 그렇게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우리의 자본주의와 민주주의, 이 정치, 정치 경제 체제를 바꿔야 되는데, 예, 여기에 관해서는 최근에 좀 예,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예, 소위 정치 대표 체계를 바꿔야 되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익조정 체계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정치 대표 체계를 바꿔야 된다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민주주의는 소위 예, 단순 다수제 민주주의입니다. 머저리티한 민주주의입니다. 대통령 선거, 대통령을 뽑는 것이나 뭐 국회의원을 뽑는 것이나 지방의원을 뽑는 것이나 아, 불문하고. 그래서 결국 에, 승자 독식이 일어나고 어, 권력 독, 어, 어, 권력이 분점이 안 됩니다. 예, 문제가 많죠. 그래서 특히 우리 사회에서 보면은 여러 가지 갈등이 많지 않습니까? 아, 뭐 계층, 이념, 지역서부터 그다음에 세대, 그다음에 젠더에다가 뭐, 어, 일자리 갈등, 너무 갈등이 많습니다. 아, 사실 이런 와중에서, 어, 민주주의를 바꾸기 위해서는 합의제 민주주의가 필요하다. 합의제 민주주의가 필요하다. 어, 다른 말로는 협의민주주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이거는 결국은, 어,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에, 권력구조의 변화뿐만 아니라, 아, 이, 이 소위 선거제도 또 정당제도를 싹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국회에서, 어, 최근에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소위 말들만 많지 뭐 제대로 된, 에, 그 세계 개혁안 중에서 하나가 채택될 수 있을런지 좀 회의적입니다. 그래서, 어, 이 단순 다수제 민주주의를 합의제 민주주의로 바꿔야 된다는 것이 제 생각이고, 그래야지만, 어, 뭐 혹자는 그렇게 얘기하죠. 어, 소위 선거구제, 에, 지역구 다 없애라. 어? 다 비례대표를 뽑아라. 그거 일리 있습니다. 일리 있는 얘기예요. 아니 뭐 그 지역에 살던 사람, 살지도 않는 사람이 갑자기 가서, 어? 저 아파트 하나 얻어가지고, 어, 국회의원 되고 이런 거. 이게 그리고 결국 지역 이해관계 때문에 이, 이 소위 이른바 말하는, 에, 선심정책 정치가 나옵니다. 어, 이 국가 예산이 다 사실은 그런 식으로, 어, 낭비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감히 얘기하면은 전부 이제 비례대표로 바꿔야 된다는데 그러면 될 수가 없는 일이고, 그런데 국회의원도 지금 뭐 보면은, 어, 예, 비례대표가 오십 석이 안 됩니다만은, 어, 오십 석을 늘릴 생각만 해, 했지 그러다 취소를 했습니다만은 예, 지역구 줄일 생각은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좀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는 것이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익조정 체계를 바꿔야 된다. 지금 우리는 조금 이제 국가중심 체계에서 좀 다원주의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다원주의라는 것이 이게, 에, 사실은 결사의 예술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집단 정치가 잘 되면 좋은데, 에, 어느 정도 되면 이게 강한 집단하고 약한 집단이기 때문에 서로 경쟁이 안 됩니다. 그래서 결사의 예술이 아니라, 아, 그와는 달리 강자의 정치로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식, 에, 다원주의보다는 유럽식의, 에, 소위, 에, 코퍼러티즘적인 정치가 필요하지 않을까. 즉 사회적 대화도 필요하고, 어, 결국 국회에서, 어, 이 시민사회의 다양한, 예, 또 복, 복합적인 이해를 수용을 못한다면은, 에, 밖에서 좀 해야 된다. 아, 노사정위원회 같은 거. 근데 우리의 노사정위원회 같은 것을 보면은 이거는 완전히, 에, 소위, 에, 심의기구에 불과한 것이지, 에, 집행기구가 아니죠. 좋은 의견을 과거에 만들어내더라도, 어, 국회에서 이게, 이게 택하지 않으면 그만입니다. 그러니까 좀 이런 그, 어, 이익조정, 다양하고 복합적인 이익조정을 할 수 있는, 어, 체제, 이익조정 체계를 좀 바꿔야 나간다. 다원주의에서 좀, 어, 코퍼러티즘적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의 세계는, 예, 지금 여기 보면은, 에, 돌아보면 이십 년, 나아, 나아가는 이십 년인데 앞으로 이십 년, 에, 뭐 여기 뭐 선배님들도 계시고 그렇습니다만 저희는 이제, 예, 퇴물이고 젊은 분들이 하셔야죠. 젊은 분들이. 젊은 분들이 이십 년을 책임져야 됩니다. 네. 미래 세대가 아니라 주역이에요, 사실은. 예. 그리고 인구 구조적으로 지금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예, 숫자를 따져보니까는 이십, 삼십 대가 사실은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어, 육십 대 이상 고령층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이 지금, 예, 이십오 퍼센트에서 거의 삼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구 구조도 바뀌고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어, 지금 한국이라는 나라가 지도에서 사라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건 이제 뭐 다른 과제이기도 합니다만은 조금, 어, 이 대표 체계라든지 조정 체계를 좀 바꿀 수 있는 과감한 안을 우리 거버넌스 센터가 좀 만들어내서, 어, 좀, 어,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